안녕하세요. 설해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띠별 운세 중에서 호랑이띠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호랑이띠는 어, 내가 호랑이띠를 좋아하나 봐. 왜 이렇게 할 말이 많지? <laughs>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진취적이고 하고자 하는 성취욕이 굉장히 강하세요. 의욕도 강하시고 추진력도 강하시고 하셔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일을 도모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 특별히 유념할 건 이 점에서 내가 사업문이 열렸는가 안 열렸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 사주에 사업운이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좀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준비하시는 게 현명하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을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올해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이제 지지부진하고 금전운도 진짜 내가 이렇게 소위 말하는 쇠뻑이 없나 할 정도로 힘드셨는데, 올 하반기부터는 조금 조금씩 그 문이 조금씩 열리는 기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운기를 놓치지 마시고 뭔가 내가 준비하시고 여태 동안 계획하셨던 분들이 계시면 이거를 십 분 활용하셔서 좀 내가 개인적으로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상담도 좀 해보시고, 호랑이띠 분들도 조상의 운을 굉장히 많이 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내가 항상 뭔가의 한 노력에 비해서 대가가 좀 부족했다고 하면 그 부분도 좀 과감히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내가 할 일은 좀 하면서 내 운을 받아 먹고 넘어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같은 경우에는 혈관 건강에 특히 호랑이띠 분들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설해신당 소현애기씨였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